네, 유월 이십팔일 오후 여덟 시 십 분입니다. 아, 이번에는 현대모비스에 대해서 한번 알아볼게요. 현대모비스는 여러분들이 어, 관심이 없으셔도 그 차트적으로 볼 부분이 있으니까 한번 보시죠. 그리고 어, 현대모비스를 만약에 사야 되면, 네, 이거 현대모비스를 추천하는 데가 꽤 있나 봐요. 네, 현대모비스를 어, 뭐 매수하라고 추천하는 데가 있는데 일단 한번 어떤지 보고, 음, 엘지화학이랑 네, 삼성 에스디아이는 좋아요. 네, 차트도 좋고 다 좋지만 지금은, 네, 지금은 살 때가 아니다. 오늘이 유월 이십팔일이죠. 네, 나중에 한번 확인해 보세요. 네, 제가 그 이전에 올려놓던 영상들이랑 제가 앞에서, 어, 제가 뭐 유튜브 한 지 지금 한 달 이제 아직 한 달 안 됐군요. 네, 오늘 유월 이십팔일이니까 한 달 전에 제가 얘기했던 종목들이 과연 이 아이가 말하고 있는 대로 흘러가고 있는지도 확인도 해보셔야겠죠. 네, 그 뭐 바꾸거나 그런 거 하나도 없어요. 네, 예전 영상 그대로 있으니까, 어, 한번 얘가 제대로 잘, 어, 예측을 했는지 그런 것도 한번 확인해 보시죠. 그 기본적으로 이 채널은, 이 따블맨TV 채널은 엘리어트 파동을 기본으로, 음, 그 지금 내가 서 있는 위치가 파동상의 어느 부분인지를 확인해서 향후 주가가 상승할 것인지 하락할 것인지를 이제 여러분들이랑 같이 보는 채널입니다. 어, 종종, 종종이 아니라 요즘 들어서 좀 많아졌어요. 네. 그 너는 왜 재무제표나 뭐 회사에 관한 어떤 그런 그 경제 전반에 관한 이런 얘기는 하지 않고 맨날 주구장창 그 차트만 가지고 얘기를 하느냐라고 이렇게 질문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어, 뭐 주당 순이익이나 자기자본 뭐 이익률, 또 뭐 그 주가 수익, 그 갖고 있는 주가 수익에 대한 뭐 비율, 뭐 그거에 대한 이익률, 뭐 순이익, 뭐 이런 것들은 보통 기본적 분석이라고 해요. 네, 뭐 그레이엄이나 워렌 버핏 같은 그런 기본적 분석으로 주가 매매를 하는 사람들은 당연히 이 차트보다 회사 서류들이 더 중요해요. 하지만 이 채널 자체가 그 여러분 그 미국 다우지수 들어보셨죠? 네, 다우나 엘리어트처럼 그런 외부적인 충격, 외부적인 요인, 내재적인 갈등, 회사 내적인 상황 이런 모든 것들이 음, 저는 개인적으로 그것까지는 동의하지 않지만 이 사람들은 천재지변까지도 네, 이 파동 안에 이미 다 녹아 들어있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이에요. 그래서 오로지 이 파동으로만, 어, 주가 흐름을, 어, 예측합니다. 네, 채널이 그런 채널이에요, 여러분. 네, 그러니까, 어, 이 채널은 기술적 분석을, 어, 뭐 거의, 거의 구십 퍼센트 이상, 네, 구십 퍼센트 이상 기술적 분석을 하는 채널이고, 과거에 이 종목마다 주가가 갖고 있는 특징이나 캐릭터, 그리고 어떤, 어, 역사적, 네, 역사적 주가 패턴에 의해서, 어, 과거에 일어났던 패턴들이, 어, 지금 현재와, 어, 단기간의 미래에도 조-, 적용될 수 있다는, 네, 그런 믿음을 뭐 기본으로, 네, 채널 자체가 그런 채널이에요, 여러분. 아셨죠? 네. 그래서 현대모비스에 대해서 알아보기 전에 먼저 채널을 처음 보신 분들도 있을 테니까 파동에 대해서, 음, 간단하게, 네, 간단하게 얘기를 해보겠습니다. 근데 현대모비스가 파동이 필요한가요? 아, 필요하는구나. 음. 자, 저도 이거 맨날 똑같은 얘기해서 너무 지겨워요, 여러분. 근데 그 주식을 하실 때 이거 반드시 아셔야 돼요. 네, 그래서, 음, 안 할 수가 없어요. 네. 자, 그 차트상에 캔들들이 아무리 무작위하게 막 이렇게 나열되어 있어도 결과적으로 상승과 여기가 이제 상승의 초입이죠. 네, 그리고 여기가 이제 마무리, 네, 그 하락의 마무리를 한 사이클로 봤을 때 모든 주식은 이러한 형태를 띈다는 거예요. 네, 세 번의 상승과 이런 식의 하락. 이걸 일 번 파동, 이 번 파동, 삼 번 파동, 사 번 파동, 오 번 파동, A 파동, B 파동, C 파동 이렇게 명칭합니다. 뭐 글로벌적인 공통, 예, 용어니까 어, 뭐 세계 어디 가도, 네, 차트로 먹고 사는 사람들에게 나 이번에 뭐 삼 파에 샀어. 그럼 여긴 줄 알아요. 걔네들은. 나 지금 A파야. 뭐 이러면 여긴 줄 알고요. 네, 여기 A파인 줄 알고 뭐 그런 거니까 한번 들어보시죠. 어, 먼저 그냥 외우세요. 처음에는 빨간 거 세 개가 상승의 한 세트, 파란 거 세 개가 하락의 한 세트, 이렇게 외우시죠. 네. 그래서 상승은 이렇게 세 번, 하락은 이런 모양으로 이루어지는데, 자, 여기 상승이죠. 상승. 그러니까 이 안에는 빨간 거 세 개, 여기도 상승이니까 빨간 거 세 개, 이 오 번 파동도 빨간 거니까, 아, 상승이니까 빨간 거 세 개, 그리고 A 파동, B 파동, C 파동인데 A 파동도 하락이니까 파란 거 세 개, 여기도 파란 거 세 개, 이렇게 있습니다. 어렵지 않죠? 네, 초등학생들도 다 이해할 수 있어요. 네, 죄송합니다. 제가 햄버거 먹어서 자꾸 트림이 나오네요. 콜라랑 먹었더니. 음, 그래서 상승의 이 부분, 네, 내려오려는 이 부분은 상승하고 있는데 거꾸로 가려고 하니까 여기는 파란 거 두 개, 여기는 파란 거 두 개. 그러니까 역행하는 거는 두 개예요. 여기도 우리 눈에는 상승으로 보이지만 하락하고 있는데 거꾸로 상승하려고 하니까 여기는 빨간 거 두 개예요. 그래서 여기 세 개, 두 개. 이해하시죠? 세 개, 두 개, 세 개, 두 개, 세 개. 여긴 두 개가 아니라 내려오는 거니까 파란 거 세 개, 빨간 거 두 개, 파란 거 세 개. 그렇죠? 네. 어렵지 않아요. 세 개, 두 개, 세 개, 두 개, 세 개, 세 개, 두 개, 세 개. 이거예요. 그런데 음, 아, 나 이거 안 지운다 그러면 자꾸 지우네요. 자, 이렇게 있다고 쳐봐요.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 오 번. 이게 삼 번이라고 쳐보자고요. 이게. 근데 이건 안 돼요. 왜냐하면 이 엘리어트 파동의 불변의 공식 중에 하나가 불변의 원칙이죠. 공식이라기보다는 불변의 원칙, 뭐 진리, 진리가 아니라 불변의 원칙이군요. 그냥. 네. 이 세 번째 삼 번 파동이 일 번 파동이랑 오 번 파동보다 짧을 수는 없어요. 이거는 지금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 오 번 이러면 이게 제일 짧잖아요. 네, 이게 제일 짧을 수는 없어요. 이거는 그냥 불변이에요. 만 가지 중에 단 한 가지의 예외도 없는. 아니 그럼 짧으면 그러면 카운팅을 잘못한 거예요. 카운팅 센 사람이. 그래서 이런 게 나오면 그때부터 막 오 분봉, 삼 분봉, 일 분봉까지 다 보는 거예요. 이게 삼 번에 포함되어 있는 건가 보다. 여기서부터 이제 세 개를 찾아야지. 여기에도 세 개가 있을 거 아니에요? 여기도 세 개가 있고 여기도 세 개가 있고. 네. 아셨죠? 이 삼 번이 제일 짧을 수는 없다. 그리고 우리가 보통 음, 여러분들이 이제 물리시는 자리가 이 자리죠. 오 번 파동. 네, 오 번 파동에서 물리시면 희망이 없어요. 네, 희망이 없어. 그래서 어, 보통 우리가 이제 매매를 할 때 삼 번 파동에서 반드시 매수하려는 원인이 이 삼 번 파동에서 매수를 하게 되면 막말로 여기서 좀 물렸다고 하더라도 시간이 지나면 오 파에서 먹고 나오면 돼요. 시간이 걸려도 뭐 이 개월이고 삼 개월이고 물려도 오 파에서 만약에 이십 퍼센트 먹고 나오면 뭐 막말로 두 달에 이십 퍼센트가 어디야? 그죠? 네. 만약에 오천만 원 넣어놨는데 십 퍼센트 마이너스야. 그래서 오백만 원 손해인데 두 달 기다려가지고 이십 퍼센트 이득 보면 천만 원 버는 거 아니에요. 그죠? 그래서 항상 이 삼 번 파동에서 들어가는 게 중요한데, 그러면 따블맨 삼 번 파동을 알 수 있는 거는 뭐가 있어? 전고점 돌파예요. 시가총액 천억 미만짜리나 잡주들은 이 오 번 파동에서 전고점 돌파도 하고 시세도 내버려서 엔딩을 치는 경우가 있는데, 우리가 여기서 언급하는 대부분의 모든 종목들은 백 개면 아흔다섯 개가, 아흔다섯 개도 더 될 거예요. 거의 모두가 이 삼 번 파동에서 전고점, 전고점을 돌파해요. 잘 들어보세요. 여러분, 처음 들으시는 분은 정말로 중요한 거예요. 이게 정말 중요한 게, 여기서 물리면 밥이, 답이 없지만 여기서 물리면 버티면 수익까지 보고 나올 수 있어요. 그러니까 제발 제가 여러분들한테 삼 번 파동에 들어가 있는데 손절매 좀 하지 말라는 거예요. 당장 오늘 마이너스 보는 게 지겨워도 기다리면 뿌듯하잖아요. 여러분 적금 놔도 매일매일 뭐 플러스 되는 거 눈에 보이지 않아도 그걸 탄, 타면 큰 돈이 된다는 희망이 있는 것처럼 일단 모든 그 매수는 희망 있는 자리에서 매수를 해야 돼요. 그렇겠죠? 네, 희망이 없는 자리에서 이렇게 여긴데 굉장히 낮아. 야, 지금 원래 주가 대비 굉장히 낮아 있으니까 여기서 한번 사보자. 여기서 샀어. 근데 여기가 C라는 보장이 없어요. 계속 내려갈 수도 있어. 어, 언제까지 내려갈 수도 있기 때문에 항상 이 희망이 있는 자리에서 주가를 매수해야겠다. 그래서 이 삼 번 파동, 네, 이 삼 번 파동은 아까 말씀드렸죠? 가장 짧을 수가 없고 전고점을 돌파하는 게 삼 번 파동이다. 네, 이렇게까지만 하고, 어, 현대모비스, 네, 시가총액은, 아, 요거 또 한번 다시 말할까요? 그 시가총액은 어디서 보시냐면 키움증권 왼쪽에 보시면 공하나 공하나 그 돋보기 옆에 숫자 치는 데가 있어요. 거기 들어가서 공하나 공하나 치시면 시가총액이 나옵니다. 이 정도는 알고 계셔야겠죠? 네. 자기가 산 종목의 시가총액을 모르시는 분들도 있어요, 여러분. 정말 충격적이지 않습니까? 여러분 하다못해 오만 원짜리 쓰레빠, 쓰레빠 오만 원짜리를 사도 어디 음식점에 들어가서 쓰레빠 잊어버렸어. 그럼 누가 여러분들한테 이 쓰레빠 본인 거예요? 그러면 금방 알잖아요. 네, 오만 원짜리도 아는데 뭐 백만 원, 이백만 원, 천만 원씩 들어가는 내 주식의 시가총액도 모르고 차트도 몰라. 제가 이 차, 만약에 현대모비스 주식 주주한테, 지금 주식을 갖고 있는 분한테 제가 이거 싹 가리고 이거 이 차트가 뭐예요? 그러면 자기가 산 주식의 차트인지 모르는 사람들도 있어요.
거짓말하지 말라고요? 진짜 있어요. 네. 그러면은 진짜 답이 안 나오는 거예요. 자기가 돈 천만 원씩 들어간 주식의 흐름은 알고 있어야죠. 네. 이게 뭐 상식에 어긋난 얘기는 아니죠? 네. 자, 그래서 현대모비스. 현대모비스는 기본적으로 이제 십팔 조, 십구 조 가까이 되는 이제 중대형주죠. 대형주죠. 네, 십 조만 넘어가면 개미들은 다 대형주예요. 그래서 이런 대형주를 볼 때는 제가 이전 영상에도 말씀드렸다시피 십 조가 넘어가는 회사의 주식을 사고 싶으면 분봉 이런 거는 일봉 이런 거 보시는 거 아니에요. 과연 이 주식이 올해 플러스인지 마이너스인지 먼저 보셔야 돼요. 그게 훨씬 중요해요. 아니, 돈이 뭐 천만 원, 이천만 원, 삼천만 원 들어가는데 내가 산 주식이 올해 플러스인지 마이너스인지는 알아야 될 거 아니에요. 연봉을 볼게요. 연봉이 있죠? 네. 현대모비스는 일단 올해 마이너스예요. 네. 조정은 참 이쁘게 받고 있네요. 네. 한번 터지긴 터지겠네. 이렇게 올해는 기본적으로 마이너스다. 그리고 아까 우리 같이 봤던 그 차트를 보면, 자, 어디가 C인가요? 가장 저점? 이 주식의 가장 저점은 여기죠? 네, 여기가 가장 저점이에요. 그래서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 오 번. 이해하셨죠? 네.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 오 번. 보이시죠? 가장 긴 삼 번. 이 삼 번이 어디를 돌파했어요? 전고점을 돌파하고, 그죠? 전고점을 돌파하고, 그리고 여기가 일 번, 그리고 오 번. 시세도 냈겠죠? 네. 그리고 지금은 조정이에요. 그런데, 아니, 그러면 더블맨, 얘는 그럼 내려갈 일밖에 없네? 아니, 그건 몰라요. 왜냐면 A가 이렇게 조정이 되다가 다시 올라가면 얘가 오의 일일 수도 있어요. 제가 뭐라 그랬어요? 이 오 번 안에는 세 번의 상승이 원래 있다 그랬죠? 이 오 번 안에도, 여기에도 안에 찾아보면 세 번의 상승이 있겠죠. 그것처럼 각각의 상승 안에도 빨간 거 세 개씩이 있기 때문에 얘가 지금 눈에 보이기에는 명확하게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 오 번으로 보이는데 이게 이제 A 조정이라고 보여요. 하지만 얘가 이렇게 슈팅을 쳐버리면 카운팅을 잘못했다기보다는 얘가 오의 일, 오의 이, 오의 삼, 오의 사, 오의 오 이렇게 갈 수 있는 거예요. 그런 건 다 됐고 지금은 일단 조정이 확실해요. 네, 오 번까지 시세를 내고 지금 주가가 좋은 거죠. 그러니까 네, 이 주식 자체가 별로였으면은 무너졌겠죠, 당연히. 그런데 지금 몇 년째입니까? 거의 어, 십 년째 조정을 받고 있어요. 현대모비스는 다들 아시다시피 어, 어떤 주식입니까? 정말 그 틀딱들, 우리가 보통 얘기하는 노인들의 로망적인 주식이죠. 네, 엄청 올랐었잖아요. 이때 보세요. 얼마나 올랐었나. 네, 십 년 동안 구십팔 년부터 이천팔 년 동안 십 년 동안 거의 이백 배 올랐어요. 이백 배. 네, 이백 배 오른 주식입니다. 그래서 어, 주식 자체가 좋죠. 이천십육 년도인가 이천십팔 년도인가는 전 세계 이 지구상에서 자동차 부품 업체 넘버 쓰리, 포 정도 됐을 거예요. 정확하진 않아요. 저도 그냥 얼추 기억하기에 이천십육 년도인가 십팔 년도에는 아마도 이 주식이 그 전 세계 자동차 부품업체 중에서 뭐 서비스, 뭐 부품, 하여튼 뭐 넘버 네 손가락 안에 어, 들었던 회사예요. 회사 자체가 굉장히 좋은 회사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락 없이 어떻게 해서든 주가를 더 올리려고, 그러니까 보통 기본적 분석을 하는 사람은 현대모비스의 지금 주가가 지금 현대모비스가 전 세계 이 같은 동종업계와 비교했을 때 주가의 그 어떤 가치가 어, 낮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현대모비스를 사자고 말하는 걸 수 있어요. 아마도 기본적 분석하는 사람들은 대부분 현대모비스를 사자 그럴 거예요. 하지만 우리 같은 이제 차트로 네, 향후 주가 흐름을 예상하는 사람들은 굳이 마이너스일 땐 살 필요 없다죠. 네, 떨어질 수도 있으니까. 올해는 마이너스니까 일단. 그래서 그 차이인 것 같아요. 제가 그래서 어, 이 현대모비스를 이제 누가 현대모비스를 사라 그런다 사라 그런다고 말씀을 이제 많이 주변에서 하나 본데 어, 그 메일로 답장은 안 했어요. 이 영, 영상 올린다 그랬으니까 이 영상으로 가름을 하겠습니다. 현대모비스는 어, 연봉으로 봤을 때 일, 이, 삼, 사, 오가 다 나왔어요. 네, 일, 이, 삼, 사, 오가 나오고 사실상 이제 하락의 조정을 해야 되는 게 맞지만 회사 자체가 너무 좋고 얘가 이제 너무 그 힘이 있고 회사 자체가 회사 너무 좋죠. 네, 현대모비스 노주만 아니었으면 지금 백만 원이었겠죠? 네, 그죠? 네, 좋습니다. 좋아서 지금 일자 조정으로 어떻게 해서든 이제 버티려고 하고 있는데 그거는 이제 어 기본적 분석에 입각한 이제 이 현대모비스의 지금 현재의 주가가 동종업계의 다른 외국의 회사들보다 너무 낮게 달러로 대비했을 때 낮게 책정돼 있기 때문에 현대모비스를 사두면 오르겠다 하는 그분들의 분석을 어, 무시하거나 폄하하지 않아요. 네, 충분히 같이 공감해요. 하지만 차트로 보는 우리들 입장에서는 현대모비스는 올해 마이너스이기 때문에 굳이 마이너스 자리에 들어갈 필요는 없다. 그럼 아예 사지 마? 아니요. 여기 뚫으면 사세요. 주봉입니다, 이거. 네, 이 언덕은 뚫어야 돼요. 제가 항상 앞에서 수많은 그 얘기에서 말씀드렸다시피 소위 말하는 티팬티 모양이죠. 네, 이런 티팬티 모양이 이런 티팬티 모양이 나왔을 때는 반드시 고점, 언덕의 고점을 뚫어야지만 매수 타이밍이에요. 그래야 안 물려요. 물론 누가 봐도 현대모비스가 지금 밀릴 것 같지는 않아요. 네, 네, 마이너스 될 것 같지 않아요. 여기 확실하게 C가 나왔잖아요. 지금 확실하게 C가 나왔어요. 여기 고점에서 자, 파란 거 세 개가 한 세트라 그랬죠? 하나, 둘, 셋. 네, 파란 거 한 세트가 완전히 나왔기 때문에 얘는 상승이 맞아요. 상승 맞아. 그런데 지금 샀다가 이만큼 또 횡보했다가 이렇게 했을까봐 그렇게 했을지 모르니까 우린 아예 안전하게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주는 이 이익률은 포기하고 현대모비스 뭐 여러분 백만 원 들어갈 사람 없잖아요. 현대모비스 들어가시는 분들은 기본적으로 천만 원 이상 들어갈 거예요. 천만 원도 안 들어갈걸? 한 삼천만 원씩 들어갈 거예요. 그러니까 굳이 여기 말고 좋아, 많이 양보해서 이 언덕, 네, 이 언덕, 이 언덕의 고점인 어, 이십사만 삼천오백 원, 이십사만 삼천오백 원 돌파하거나 뭐 저 같은 경우는 여기 돌파해야 사죠. 안전하게. 왜냐면 현대모비스 같은 경우로 만약에 일억을 들어갔다. 그러면은 안전하게 올 연말까지 십 퍼센트만 먹어도 일억 갔다가 천만 원 벌면은 행복한 거 아닙니까?
네, 여러분들 욕심 많으셔서 그것도 만족 못 하시죠? 네. 절대로 주식이 그렇게 쉽지 않아요, 여러분. 제가 유튜브 같은 거 보면 뭐 백만 원으로 일억 만들어 주겠다, 오백만 원으로 일억 만들어 주겠다 그런 채널 꽤 있어요. 네. 제가 뭐 그, 그게 어떤 뭐 법적인 처벌을 받을지 안 받을지 모르겠는데, 네, 그건 있을 수 없는 일이에요. 백만 원 갖다가 일억을 뭐 석 달 안에 만들어 준다? 그러면 뭐 골드만삭스나 제이피모건에서 전 세계를 인천공항으로 보냅니다. 네, 그런 사람에게는 전 세계를 인천공항으로 보내서 연봉 육십억에 어, 바로 아마 계약을 하자 그럴 거예요. 그런 사람들은 없어요. 네, 일억 갖다가 백만 원 갖다가 일억을 삼 개월에 만든다. 오백만 원 갖다가 삼천 퍼센트의 수익을 만들어줄 수 있겠다. 내가 만든 조건식으로 단타를 치면 여러분들은 떼부자가 될 수 있다. 네, 이런 건 다 거짓말이에요. 네, 데리고 오세요. 사람들 많은 앞에서 제가 얼굴 까고 라이브로 방송할 수 있어요. 네, 그런 사람들이 만약에 어, 있다면, 네, 해외 유수의, 네, 투자 회사에서 인천공항으로 전 세계를 보낸다니까요. 네, 그런 거에 혹하시면 안 돼요. 여러분들은 은행 이자나 어, 안정적인 그 월세, 월세가 요즘에 한 사 점 오 퍼센트 되죠. 네, 그러니까 그 강남에 어, 십억짜리 조그만한 상가 건물이 하나 있으면 일 년에 얼마 법니까? 네? 일 년에 얼마 벌어요? 일 년에 사천만 원 버는 거예요. 한 달에 삼백오십만 원, 사백만 원밖에 못 벌어요. 네, 십억짜리 검-, 그 조그만한 상가 같은 거 하나 갖고 있어도, 네, 일 년에 뭐 일억씩 벌지 않아요. 그러니까 그 정말로 정상적으로, 네, 안정적인 여러분들의 주식을 매일같이 여러분 호가창 열어보면서 그 아주머니들, 아저씨들 호가창 그 보면서 호가창 막 올라가는 거에 현혹해가지고 주식 같은 거 사지 마시고 튼튼하고 안전한 주식 종목들을 제가 봤을 때 여러분은 주식 매매를 매일 하지 마시고 한 달에 한 두 번만 하세요. 네, 제가 그래서 칠월 달부터는 뭐 그렇게 어떻게 한번 해보려고 하는데 그만큼 책임이 더 무거워지겠죠. 네, 뭐 책임을 제가 돈으로 드릴 수는 없지만 아무튼 주식을 너무 자주 매매하지 마세요. 주식은 그렇게 자주 매매하는 거 아니에요. 주식 잘하는 사람들은 뭐 슈퍼개미 몇 명 있지 않습니까? 이름? 이름을 잘 모르겠네. 뭐 슈퍼개미 그 이름 누구죠? 어, 네, 하여간 슈퍼개미도, 슈퍼개미들도 그렇게 단타가 아니라 이제 시드머니로 단타를 쳐서 하되 그 사람들이 결국 큰 돈을 번 거는 안정적인 회사에서 세 배, 네 배 먹은 거예요. 네. 그럼 따블맨, 네가 작년에 제일 많이 벌은 주식은 뭐야? 에이치엔티요. 네. 에이치엘비 말고 에이치엔티. 네. 지금 어떻게 됐냐고요? 네, 거래 정지 당했어요. 네. 그러니까 지금은 거래 정지인데 작년에, 네. 네패스, 에이치엔티, 남성 이런 거 하세요. 네. 국일제지, 남영비비안 이런 거에 혹하지 마시고, 네, 여러분 휴마시스 이런 거 혹하지 마시고, 어, 물론 우리도 샀죠. 휴마시스는 아예 대놓고 사라 그랬죠. 네, 장중에. 네, 하지만 그거를 끝까지 먹으시려고 그런 이제 허황된 자꾸 상한가, 저한테 이런 메일 보내시는 분도 있어요. 다음 주 상한가를 찍어달라고.
구라치지 말라고요? 진짜예요. 네, 그러니까 이게 아예 이 주식에 대한 접근 방법을 좀 달리해 보세요. 여러분들의 소중한 돈을 원금을 잃지 않고 안정적으로 삼 개월, 육 개월, 십이 개월 이렇게 해서 어, 은행 이자보다 최소한 열 배는 벌 수 있지 않습니까? 은행 이자보다 열 배는 벌겠죠. 일 년을 하면. 네. 음, 최근 주식이 워낙 좋아서 여러분들이 막 상한가 하루에 삼십 퍼센트 이렇게 하는데, 네, 그런 사람은 없습니다. 데리고 와보세요. 네, 정말로 데려다 주세요. 그러면 제가 공개적으로, 네, 얼굴 까고, 음, 어, 방송? 이게 뭐 유튜브가 방송은 아니니까, 네, 그 대적, 대적해드릴 용의가 있어요. 네, 그런 거에 절대 속하시면 안 돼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자신이 없으면 이런 일개 유튜버의 어떤 조언이나, 어, 일개 유튜버의 전략을 따르지 마시고, 대한민국 그 증권회사, 투자회사에 똘똘한 애들 많아요. 네. 네, 정말입니다. 네. 웬만한 증권회사에는 코넬대는 명함, 명함도 못 내밀어요. 네, 코넬로는 명함도 못 내밉니다. 코넬을 졸업하고 미국의 좋은 투자회사에서 일하고 우리나라에 넘어온 애들이 수두룩해요. 그런 큰 어떤 그 자산운용사, 네, 증권회사, 투자회사에 여러분들의 돈을 맡기시는 것도 한 방법이에요. 왜 그러냐고요? 아니, 이게 사실이에요. 네. 큰 돈, 큰 돈. 네, 돈이 크신 분들은, 돈이 크신 분들은 이런 진짜 허접한 일개 유튜버들에게 여러분들의 그 큰 자산에 대한 어떤 포-, 포트폴리오, 예, 이런 거를 그 뭐라 그러죠? 뭐 물어보거나 우리들의 의견이 어떤 큰 여러분들의 결정권을 휘둘리시면 안 돼요. 네. 전문가들이 대한민국에 정말 많습니다. 그런데 그들은 다 뭐 하나요? 네. 일 년에 십 퍼센트 보는 걸 목적으로 오늘도 하루 종일 열심히 일하고 있겠죠? 그런데, 어, 우리들은 하루에 십 퍼센트씩 벌려고 하니까, 네. 제가 옆에서 보면 기가 막힙니다. 네, 그런 거에 속지 마시고, 현대모비스는 일단, 어, 나쁜 주식이 아니라 올해 일단 그 파란색 불이다. 네, 파란색 불이고, 어, 전체적인 거는 오 번이 한번 슈팅이 나왔고 지금 조정 중인데 또 올라도 아무리 상관이 없는데, 네, 주봉상, 어, 이거 떨어진 거는 큰 의미가 없고 전체적으로 아직까지는 우상향 패턴이 맞아요. 네, 아직 추세가 죽지 않았죠? 네, 추세가 죽지 않았어요. 그러니까 정 여러분들이 현대모비스를 사고 싶으시면, 이게 제가 보니까 나이 많은 분들이 현대모비스에 대한 로망이 있어요. 이게 이백 배 오른 주식이니까, 네, 백 배 넘게 오른 주식이라서 이 현대모비스나, 그러니까 옛날 어른들이 뭐 그라나다나 뭐 로얄 레코드, 로얄 사롱 이런 차에 그 로망이 있는 것처럼, 어, 이 현대모비스나 또 뭐죠? 신세계, 현대건설 이런 주식에 이제 로망이 있으신데 지금은 좀 그렇지 않아요. 네. 그때는 뭐 그 지디피 세계 뭐 육십 등, 칠십 등, 백 등 할 때 옛날 얘기고, 요즘에는, 어, 정말 좋은 회사, 좋은 주식들, 어, 공부 많이 하는 아이들이, 그 공부 많이 하는 아이들이 아니죠. 네, 공부 많이 하신 분들이, 어, 석학들과, 네, 대한민국의 석학, 석학들끼리 모여서 만든 탄탄한 회사들이 정말 많습니다. 네, 그런 회사들에 투자하시는 것도 괜찮아요. 반드시 옛날에 그 추억이나, 네, 향수에 젖어서 그 회사 이름에 너무 휘둘리지 않으셨으면 합니다. 그래서, 어, 결론은 지금은 아니다예요. 현대모비스, 삼성 에스디아이, 엘지화학 지금은 아니다. 네. 근데 현대모비스는 뭐 지금 여기는 돌파해야죠. 네, 언덕은 돌파하고 사십시오.
얘기가 많이 길었죠. 네, 여기서 마무리 짓겠습니다.